푸른나무재단은 이십칠 년 동안 학교폭력이 사회 문제라고 외치고 있는 단체입니다.
저희 사이좋은 디지털 세상의 목적은요, 어, 본 디지털 세대의 청소년들이 올바른 디지털 시민의식을 가진 청소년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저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도 모르고 자기의 데이터가 어떻게 활용되는지도 모르는 채로 그냥 하고 막 동의하고, 우리가 인지하지도 못하고 이제 활용하는 것과 그다음에 우리가 뭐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은 조금 다르잖아요.
어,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또 여기 연수 오니까 또 강연료가 있더라고요. 이 강연료는 전액 오늘 오신 선생님들의 이름으로 오늘 푸른나무 재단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재미있고 유익한 수업으로 내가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는지 굉장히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만 이 자리에 계신 거잖아요.
예쁜 말 고운 말 배려해 예쁜.
좋아요 목숨 걸다 손목 날아가요. 네.
찍지 않은 다, 다른 사진들은 밑에 출처를 밝히는.
사이좋은 디지털 세상!